잘 어울려?
힙하다, 힙해.
아, 시원.
귀여워.
이렇게 해서 십자로 잘라서 먹으라고.
진짜 안 그럴게.
이 밑에서 찍는 새로운 찰칵찰칵.
<laughs> 안 그럴게래.
꿈속의 꿈이라고. 다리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벌려야지.
어떻게 해야 돼? 아, 맞아.
아니, 아니.
자.
인다. 네.
아, 우와, 우와. 바로.
이렇게 해야 되지.
됐다.
어, 거기.
여기서 시작.
부산 도착! 영상도 한번 찍으면 안 돼?
이 영상쟁이.
영상용.
<laughs>
사진을 찍으라고.
미안. 야, 약간 여기 그거 같다. 활주로. 이런.
<laughs> 이렇게 사람은 별로 안 궁금해한다.
응. 애니멀 봐 이런 거 잘 보지.
역시 뭔가 예쁘지는 맞지?
뭔가.
어떻게 구도를 잡아보더라도. 아, 시원.
아, 귀여워.
아니, 장난이다.
내 구도에는 이게 잘 나온단 말이야.
아, 진짜?
야, 이거 그거 아니가?
니도 해 먹어라.
탕수국.
그게 뭐야?
아, 제사할 때 쓰는 거?
아,
탕국, 탕국.
맛있다.
맛있는 걸?
진짜 핑크 다 다른데 너무 핑크다. 진짜 제대로다. <laughs>
잠시만. 아, 잠시만. 아, 나.
진짜 푸릇푸릇하다.
오. 부산입니다, 여러분.
코 왜 먹냐고.
너무 예뻐.
야, 너무 예쁘다.
연두빛이야, 연두빛.
이쪽이 빛 받아서 예뻐.
연두빛.
<clears throat> 되게 친해도 없다. 근데 이거 좀 뻑뻑하다? 처음이어서 그런지. 근데 이게 처음에 뻑뻑하다는 후기가 많다. 또 괜찮다.
더 느낌 있다.
이것도 예쁘다.
응.
이거 예슬이.
야, 잘 나왔다.
예슬이 괜찮지?
응.
눈 감았나? 어, 괜찮은데?
눈 감았는지.
예슬 이것 봐봐.
어, 뭐야? <laughs>
너무 너무 그거다.
촬영 기법에 꽂혔네.
촬영 기법이가, 새로운 촬영 기법이가.
어, 맞다.
단순함을 없애기 위해서?
단순함은 거부할 거야.
곤란해. 쓸 수 있는 거 없을 거야, 아마.
어, 이거 진짜 바삭하다.
오, 좋아.
이렇게 누르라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이렇게 해서 씹으면 우와.
야, 되게 요거트 같다.
이거 치즈야?
치즈 같다.
아니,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인데 되게 치즈 같지 않아?
응, 젤라또 같은 느낌.
여러분, 이건 크로플입니다.
여러 번이래봤자 우리 엄마랑 너희랑
쉿!
친구들.
누군가가 보고 있다고.
그 누군가 우리 엄마, 세웅이 내 찍는 거 아니지?
촬영 기법.
아, 이제 안 그럴게.
이 밑에서 찍는 새로운
<laughs> 안 그럴게래.
아, 이제 안 그럴게. 내가 잘못했다. <laughs> 야, 이거 되게 쫀득한 젤라또 아이스크림인가 봐.
그 얘기했잖아.
아, 진짜? 시안이. 응.
예슬이가 들어가래요. 안녕.
<laughs> 빨리 들어가. <laughs>
왜? 아, 어라고.
고고!
아, 그거 같다. 저팔계 같다.
정말 나는.
나는,
야, 그렇게 김치하면 안 된다.
왜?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나.
젠지처럼 해야지.
젠지가 누군데 대체?
젠지 이렇게 그래 이렇게 해야 된다.
어, 여기 되게 멋진데? 아, 젠지처럼 해줄래?
그거 젠지 아니다.
아,
그건 관광객이다 그냥.
비켜봐. 이제 나도 내 차례니까.
네가 젠지처럼 해줘.
젠지처럼 부탁해.
너무 꺼. 어, 멋진데?
잠시만, 다시.
젠지 가능?
다시. 찰칵, 찰칵. 찰칵, 후레쉬 팡.
찰칵.
찰칵.
잘 어울려?
힙하다, 힙해. 이게 괜찮지 않나?
근데 마스크 벗으면 안 되는데 마스크 벗지 말고 하나 사볼까?
아, 마스크 벗으면 안 되지만. 이것도 괜찮아.
테디베어 할머니 같은 느낌 아니야?
아니?
약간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열정적 그런 멋진 사람이 어디 있는데.
이게 멋있긴 하다, 맞지?
이게 멋있지?
맞아. 그게 더 예뻐.
마스크 한번 벗어볼까?
어.
아니, 오늘 요번 여행을 위한 용으로.
아, 이거 카메라. 이거 찍었어.
예쁘다. 뒤에 너무 시야에 잘 어울리네.
진짜?
응.
나는? 나는?
나는?
나는 어때?
나는 어때?
나는?
나는 어때?
아, 둘 다 예쁘다.
아, 진짜?
어. <laughs>
근데 귀엽다. 이거 너무 선물하기 괜찮지 않나?
맞지? 나한테 선물해줘, 그럼. 뭐야, 그 표정. 동영상이야?
어.
나 이거 좀 찍어줘.
아니, 이건 내 거.
아, 이거 아메리카노야? 네.
꼬리 웃는 거 찍어주면 안 돼?
헤이.
어렵잖아. 여기 핫한데 너무 어렵잖아.
아,
어때?
뺏었어, 자리.
백자 무성 알지? 알지. 꿈속의 꿈이라고.
거기까지 안 물어보고 싶었는데 내가 다 얘기했나 봐.
어.
마지막에
어, 예뻐.
나왔다. 나왔다고 볼 수 있지.
오.
오! 야, 다리 좀 더 뻗어봐.
이거는 다리 다 터뜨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다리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벌려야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 맞아.
이렇게?
아니, 아까처럼.
아니, 살짝,
그렇게 하고 벌려야지.
이렇게?
아니.
어.
그리고 살짝 벌려봐.
어딜 벌리란 건데 자꾸.
어딜 벌려? 아니, 다시 해봐.
어디?
다시 해봐. 후레쉬 안 켜고 찍게.
하기 싫음.
나는
다 건져서 해주기 싫음.
야, 예쁘다. 역시. 역시. 지금 방금 그거 괜찮았다. 야, 예쁘다.
자나깨 자나깨.
자나깨나 영상.
마이 버릇이요.
우리의 추억.
웃기지 마. 너의 유튜브를 위한 추억이지.
니도 들어가봐. <laughs> 그러면서 제일 열심히 하는데? 패션은 뭐예요?
아, 이 패션은 춥지만 힙한 느낌 살리고 싶은 그런 느낌이랄까?
네. 아, 정말요?
네.
우와.
등이 거북이가 조금 나와 있나요?
예.
그걸 노렸어요.
네, 맞아요. 아, 노렸어요?
그걸 정답이에요.
아, 오늘 뭐 스케줄 있으셨나 봐요? 음방 스케줄 있으셨어요?
아, <laughs> 음반이요?
<laughs> 그런 것 같은데?
아, 네네. 오늘 산옥하고 왔거든요.
아, 그쵸. 어쩐지 상반신은 거의 그거 같더라고요. 무대 갔다 온 느낌이더라고요.
아, 준비 중이에요.
아, 그래요? 아,
기대해주세요.
저 쫓아다니는데 저 유튜브 안 하거든요?
밀착 취재.
아, 제 매니저거든요?
예.
<laughs> 이쁘다.
뭐 앞말이나 막 하는 거 같아.
아니, 이쁘지 않아? 너무 귀엽잖아.
아니, 정말 예뻐서 그래요. 그죠?
정말 예뻐서 그런
비디오
예.
거야.
채우려고
춘향이네.
이거 소희가 유튜브에서
와,
맛있다는
보여준 거 아니야?
그랬을걸.
거야? 소희가 누구야?
블랙 트러블 먹, 캐비어 말고.
두둥. 그녀를 모른다고요?
아, 말죠?
네. 나 이것도 보고 싶은데, 유즈. 이거 유즈.
비싸네? 왜 이렇게 비싸?
이거 세일 망하는 거네.
시연이 반응 느린 것 봐. 열심히 찍느라고.
시연이 진짜 내 돈 벌면 니 돈 좀 줄게.
아, 네.
<laughs> 지분 진짜 지분이 있어?
<laughs>
얘, 아, 사회관인가 보다.
아, 내가
양파랑 같이 드셔야 맛있어요.
네.
와.
오! 좋죠, 좋죠. 하나, 둘, 셋.
움직이지 않는다고.
여기 땅이 바뀐 것 같다. 유리.
걱정 없이.
이거 줄 거야? 응, 안 줘?
찰랑찰랑한 거. 맞아.
먹어.